하나님 여호와, 우리가 자기를 금하신 모든 것을 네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신명기 2장까지 읽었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새벽을 깨우시느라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정작 지금부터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성령 강림절까지 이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여러 제자들과 성도들을 만나셨고요. 그 다음에 승천하시기 전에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려라. 요한은 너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지만 나는 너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리라 하면서 성령 세례를 강조하고 기도하기를 권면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성도들과 함께 120명이 모여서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열심히 전혀 기도에 힘썼습니다. 며칠 동안? 열흘 동안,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셨고 열흘 동안 기도한 결과 오순절이 왔습니다. 구약시대 유월절이 지난 50일째가 바로 오순절입니다. 신약시대 예수님 부활 후 부활절 후 50일째 되는 날이 무슨 절기? 성령 강림절입니다. 지금부터 7주 후 성령 강림절까지 우리가 기다리면서 성령 충만을 고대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이제부터 시작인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도 애쓰셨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힘쓰고 애쓰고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면 성령 강림절 때까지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모세 오경은 모세의 기록인데요. 창세기 때에 이스라엘 야곱의 가족 70명이 애굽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서는 애굽에서 시내산까지 여정, 2, 3개월의 여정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게 출애굽기입니다. 레위기에는 출애굽기에서 시내산에서 성막을 세우고 제사하는 종류와 방법을 가르쳐서 하나님을 이렇게 섬겨야 된다, 너희가 거룩해야 된다, 성결해야 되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민수기에서 39년의 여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내산, 시내 광야에서부터 모압 평지까지의 39년의 주로 광야의 기록이 민수기에 담겨 있습니다.
신명기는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출애굽한 이스라엘 1세대는 다 죽고 2세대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 가나안 땅이 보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모세는 출애굽 2세대들을 향해서 마지막 설교한 세 편의 설교가 신명기입니다. 자, 창세기는 정지상태, 출애굽기는 이동상태, 레위기는 정지상태, 민수기는 이동상태, 다시 신명기는 정지상태입니다. 모압 평지에서 정지한 상태에서 모세가 말씀을 전하고 가나안 땅을 밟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의 설교를 지금 듣고 있는 것입니다. 1장부터 4장까지가 모세의 제1편 설교, 5장부터 26편까지가 제2편 설교, 27장부터 마지막 34절까지가 세 번째 설교. 세 번째 설교 마치면서 모세는 신명기 34장에서 비스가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120세로 하나님께 가게 됩니다. 신명기의 주요 사상이 하나님 제1주의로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이지만 순종하면 축복이요 불순종하면 저주라고 하는 단서를 붙여가면서 신명기를 다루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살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약속한 모든 것 너희들에게 복을 주리라, 축복하리라, 그런 내용입니다. 축복의 장이 28장인데요. 만일 순종하지 아니하면 대신 저주하리라, 그런 말씀이 신명기는 그래서 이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계약 문서라고도 합니다. 하나님과 계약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복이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저주다라고 하는 내용이 신명기 전체에 깔려 있습니다. 이런 모세 오경을 쭉 묵상하면서 신명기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 출애굽 2세들, 출애굽할 때 20세가 안 된 남자들, 여인과 또 이 아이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구나. 모세 세 편의 설교이구나. 순종하면 축복이다, 불순종하면 저주다. 그런 내용이 들어있구나. 이걸 이제 머릿속에 넣고 신명기를 쭉 묵상을 해야 아, 그렇구나, 그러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어떤 한 구절을 딱 빼서 그것만 하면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때 가룟 유다가 가서 목매어 죽었더라. 나도 가서 목매어 죽어야 되겠다. 그러면 안 된단 말이죠. 이게 전체 한 장을 보고 성경 전체를 보고 신약 성경 27권, 구약 성경 39권 다 보면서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의도는 무엇인가? 묵상하며 기도하며, 그래서 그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 내 것으로. 남의 것 소용없습니다, 여러분. 내 말씀이 돼야지. 그래서 내가 은혜 받아야 내 거가 되는 거지. 다른 사람 은혜 받는 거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내가 예수님 만나고 내가 은혜 받고 내가 그 말씀대로 따라 살아야 신명기에서 말씀하시는 축복의 말씀이 내 것이 되고 내가 복받은 여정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1장 갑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에 아라바 광야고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다시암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라. 누가 선포했어요? 모세가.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10하루길이었더라. 쭉 이제 추억하는 겁니다. 40째 해 11째 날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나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주하는 바산 옥을 쳐 죽이노라. 5절 같이 읽어요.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자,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제가 만일 모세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출애굽 2세라고 생각해봐요. 제일 뒤에는 요단강이 흐르고 있고요. 요단강 건너편에 어디가 있을까요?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스라엘에 거주한 지 오래니. 9절 보겠습니다. 9절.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10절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창세기 46장 27절에 야곱의 가족 몇 명이 애굽에 들어갔다고요? 70명이 들어갔습니다. 70명이 들어가서 430년이 지나는 동안 몇 명 됐어요? 장정만 60만 됐습니다. 장정만 60만 3,550명, 레위지파 빼고 20세 이하 빼고 여인들과 아이들 빼고. 성경학자들은 대개 200만 내지 300명의 그러한 인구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70명이 들어가서 200만 내지 300만. 엄청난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모세는 그것을 또 확인하고 있는 거죠. 10절 다시 보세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나 많게 하시며 이제 또 1000배나 더 많게 하신다는 거예요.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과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는 분인 줄 믿습니다. 잘 되기를 원하고 형통하기를 원하고 복 받기를 원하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우리 육신의 부모보다도 훨씬 더 많은 관심과 더 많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는 분이 하나님이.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육신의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생명 걸었어요? 생명 걸었더라도 목 따서 피 흘렸어요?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목 따서 다 생명 다 주셨거든요. 얼마나 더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은요, 한도 끝도 없습니다. 우리가 모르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살아계시냐 그리고 삿대질하고 그러죠. 하나님을 제대로 알면 절대로 그렇게 못합니다. 구원받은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하고요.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만 해도 너무 감사한 거죠.
아멘.
그리고 하나님 생명 끊어보세요. 끝나는 거예요. 불러가시면 아론 불러가셨잖아요. 모세도 곧 불러가시잖아요. 살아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움직일 수 있는 게 감사하고 새벽을 깨울 수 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게으른 사람 새벽 못 깨우고요. 믿음 없는 사람 못 깨우고요. 자기 자신과 싸워서 승리하지 못하는 사람 절대로 못 깨웁니다. 제가 목사지만요, 토요일 날이 좋다니까요. 왜 그렇게 했어요? 토요일 날은 새벽 기도 없으니까. 주일날은 새벽 기도하는 시간하고 똑같이 일어나요. 그때부터 준비해야 1부, 2부, 3부 예배 드리기 때문에. 토요일 날은 마음껏 잘 수 있는 날인데 그때도 새벽 기도할 때쯤 되면 또 눈이 떠져더라고요. 떠져. 그래서 와서 또 기도하고 산에 가고 이제 그러는 건데요. 참 이 새벽이 중요한 시간이에요.
새벽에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거예요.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다윗은 바로 새벽을 깨우면서 하나님과 만나며 큰 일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호흡이 멈추기 전까지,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시기 전까지 할 수만 있으면 새벽을 깨우세요. 새벽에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할 시간이 없습니다. 이 핑계 저 핑계 이 일 저 일 하다가 보면은요, 너무 바빠요, 우리 인생들이. 그래서 이 새벽을 깨우는 시간이 가장 좋은 겁니다. 조금 내 잠자리를 희생해야지요. 조금 내가 육신으로 즐기는 걸 좀 포기해야죠. 좀 일찍 잠자리에 들으셔야 한단 말이죠. 하나님 이렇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그 복 받는 것이 그냥 되어지는 줄 알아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구원은 선물로 그냥 주시는 거지만 나머지 모든 것은 내가 쟁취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첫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요. 내가 뛰고 나는 재주가 있어도 하나님 말씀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셔야 돼요. 이게 우선이요, 우선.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안 된다. 그거는. 이거 전제로 해놓으세요. 하나님이 없는 나의 열심, 하나님이 없는 나의 축복, 하나님이 없는 나의 성공, 하나님이 없는 나의 출세, 아무런 의미 없습니다. 만일 그렇게 가지고 출세하고 성공하고 잘되고 만일 내가 엄청난 사람이 됐다고 해보세요. 누가 했다 그럴까요? 내가 했다 그래요. 하나님, 나 그런 거 원치 않아. 나 그런 자식 필요 없어. 내가 하는 거야, 내가. 너 내 말만 듣고 따라오면 돼. 그것만 하면 돼. 다른 거 필요치 않아. 하나님 그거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하나님은 주고 시작해. 주고. 뭘 주고 시작했어요? 생명 주고 시작하셨어. 나 너에게 다 줬어. 그 다음에 안 줄 거 뭐 있어? 너 생각해봐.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생명을 다 주셨는데 뭘 안 주시겠어요? 여러분, 이것만 깨달으면 인색할 것도 없고요. 이 말 저 말 할 게 없어. 너무 감사하죠. 감격적이죠. 살아 숨쉬게 하는 것 말이에요. 너무 감사, 감격하는 건데 뭘 모르니까 지금 그러는 거야. 아이들은 뭘 모르니까 투정하고 땡깡 부리고 난리치는 거지. 알면은 부모에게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아무리 내 부모가 엉터리라도 생명을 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 거예요. 그거는 나를 이 땅에 나오시게 한 것만 해도. 이게 은혜 받은 사람의 여정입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되기를 원하셔서 여러 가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모든 말씀이 거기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단 말이죠. 26절 보세요. 26절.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장막 중에서 원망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멸하시려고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도다. 금방 나오네요, 그 말씀. 뭘 모르니까 원망한단 말이지. 하나님이 엄청나게 대가를 지불하시고 우리 사랑하셔서 모든 거 다 주셨는데 우리는 그저 입에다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 달고 산단 말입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자손을 보았노라 하는도다. 29절 같이 읽을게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누구냐? 무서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30절 31절 읽겠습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아멘. 하나님이 어떻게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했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모세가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우실 것이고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안으사. 광야가 험난합니다. 낮엔 덥고 밤엔 춥고 먹을 것도 마실 것도 즐길 것도 없는 곳이 광야인데요. 하나님 그 광야길 40여 년을 안고 인도하셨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먹으면서도 다 출산하고요, 건강하게 잘 지냈습니다. 60만 3,548명이 광야에서 다 죽었는데도 하나님이 죽이셨는데요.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인구 조사해 보니까요, 별 차이 없어요. 그 인구 다 회복시켜 주셨거든. 얼마나 큰 하나님의 축복인지 몰라요. 신명기 32장 11절에는 그래서 독수리가 그 새끼를 안고 새끼를 안아서 움직이고 이동시킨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안았다. 내가 너희를 안아서 광야길을 인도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 땐 안아주십니다. 업어주시고요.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가게 안아주신다니까요. 이거 모르니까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저 따지기나 좋아하고요. 핑계대기나 좋아하고 그러죠. 은혜를 알면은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모세가 그거 확인시켜주는 거예요. 너희는 그러지 마라. 그 땅에 들어가서는 그렇게 살지 마라. 32절 보세요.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여러분, 우리의 여정이요, 하나님 스케줄 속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34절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민수기 14장 28절 보면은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셨다. 그 말소리는 원망하고 불평하는 소리죠. 35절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60만 3,550명. 그러나 단 두 사람. 36절 같이 읽어요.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37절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모세가 이 말씀 전하면서 얼마나 서글펐겠습니까? 하나님이 출애굽시킨 60만 3,550명 다 광야에서 죽되 오직 여분네 아들 갈렙은 온전히 하나님을 쫓았은즉 들어가리라. 또 한 사람 눈의 아들 여호수아도 그렇게 하리라. 그런데 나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모세는 뭐 때문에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고요? 므리바 사건 때문에. 그걸 므리바 사건이라 그래요. 반석을 두 번 쳐서 물이 나오게 한 거. 패역한 너희여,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므리바 사건으로 못 들어가는데, 이 말하면서 얼마나 모세가 서글펐겠어요. 아쉬웠겠습니까?
여호와께서 37절 다시 봐요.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아쉽잖아요. 너희들이 원망하고 불평만 안 했어도 나 가나안 그냥 후리패스인데 내가 일본으로 가는 건데 너희들이 그래서 나도 열받고 뚜껑 열려가지고 내가 한판 하는 바람에 나 못 들어가게 됐다. 아쉽잖아요. 38절 네 앞에 서 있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하리라. 여러분, 어떠한 환경과 사건과 형편에서든지 우리는 승리해야 되고요. 여호수아와 갈렙 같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만일입니다. 지금이 광야 시대와 같다면 살아남을 사람 있을까요? 없을까요? 단언코 말씀드리건대 한 명도 없습니다. 60만 3,558명이라는 건 엄청난 숫자입니다. 이거는. 그 중에서 단 두 사람입니다. 얼마만큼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아야 하는 것을 성경은 계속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는 체감이 안 되니까 그냥 나도 모르게 그렇게 사는 거예요. 광야 사는 사람들 같이. 은혜의 시대에 이제 살아서 하나님이 많이 봐주는 줄 아시면 틀림없습니다. 그저 감사하며 사셔야 돼요. 오늘도 또 하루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루 승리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의 물들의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광야와 같은 험난한 세상입니다. 이기게 하시옵소서. 이 예물 하늘 창고에 쌓여지는 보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